제가 오늘 목 상태가 안 좋아서 그 편집자님 여기 편집하실 때 요밍나 곤방아 애덕이다요 그 보이스웨어로 넣어주세요. 자, 하나 둘 셋!
요민나 곤방어 애덕이다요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구독해줘잉.
오늘 할 거는요, 10일간 무인도 표류시 가져갈 물건. 평생 무인도에 갇혔을 때가 아니라 지금 10일간이거든요. 이 10일간이라는 이 조건이 제 심장을 울렸어요. 이거는 내가 더 골치 아픈 거 아닌가. 나는 10일 굶어도 되는데 고양이는 10일 굶으면 죽지 않을까? <laughs> 고양이가 10일 굶으면 아니야, 반대일 것 같아. 제가 무인도에 떨어지잖아요. 제가 고양이를 골라서 10일간 무인도에 갔어요. 근데 내가 뭐 무인도에서 살아남는 지식이 있어, 뭐가 있어. 물도 못 구할 거고 먹을 것도 못 구할 거고 눈앞에 바닷가 안에 물고기가 있어도 내가 뭐 맨손으로 잡을 수 있겠어요? 못 잡아요. 근데 고양이는 갑자기 정글 들어갔다 오더니 생쥐 잡아서 내 눈앞에서 먹고 있어. 꼴받아. 그럼 쟤는 뭔가 계속 먹는데 나는 못 먹어. <laughs> 고양이 가져가면은 꼴만 받는 거야 그냥. 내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고양이가 잡아온 생쥐를 뺏어야 돼. <laughs> 고양이가 잡아온 생쥐 뺏어 먹어야 돼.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. 차라리 이거 먹고 말지. 구명조끼 vs 망원경. 이 망원경 이거 뭐야? 이거 되게 꼴 받는데 이거? 망원경이 고장난 거 아니야? 이거 구겨져 있어. 이게 일자가 아니야. 이게 보려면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각도가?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어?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고. 진짜 이거 앞에 돋보기 같은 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? 이거 그냥 종이 골판지 3개 붙여놓은 거 같은데요? 이거 너무 꼴 받는데? 이 망원경이면 절대 필요 없지. 진짜 망원경이면은 조난당했을 때 지나가는 배를 발견하는, 망원경으로 발견할 거리면은, 내 육안으로 발견할 수 없는 거리면은 내가 구조 요청을 못하지 않을까? <laughs> 망원경으로 <laughs> 발견을 했다 그래도 그 보면서 배 지나간다! 와 지나갔다! 끝날 것 같아. 그러고 망원경으로 발견할 정도의 거리면은 여기 사람 있어요! 해도 못 볼 것 같아요. 차라리 못 보는 게 나아. 보는 게 더 악이야. 안 보고 말지. 보면은 희망 고문이지 진짜로. 구급약품 에임. 아니야, 이거 잘 생각해야 돼. 입이 느는 거야. 내가 10일간 무인도 내가 생존하기도 바쁜데 여기 가서 입이 늘고 서로 예민해진다 점점. 처음 갔을 때 데이트 갔겠지. 와 자기야 우리 여기 표류됐다. 와 진짜로 배 한 척도 안 지나가네. 야 우리들만의 낙원이야 파라다이스. 누가 이러겠냐고. 좆됐다. 하늘 쳐다보면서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패닉 상태가 되겠죠? 먹을 건 구할 수도 없겠죠? 생존력이 뭐 얼마나 투철해야 우리가 막 맨손으로 물고기 잡고 그러겠어요. 도구 만들고 불 피우고.
절대 못할 거예요. 그러면은 둘이 점점 멀어지게 되겠죠? 10일 뒤에 무인도 표류했다가 구조가 돼도 문제야. 헤어질 확률이 다반입니다. 이건. 이거 애인 1등 한 사람들 어떤 마인드냐면 그 사람들은 헤어지고 싶은 거야. 이 월드컵을 상황을 지금 그려볼게요. 이 월드컵을 집에 놀러온 애인이랑 같이 하게 됐어. 아, 우리 시간 때우자. 뭐하지? 월드컵 하나 할까? 그래, 뭐 할까? 오, 이거 무인도 표류 재밌겠다. 가지고 이제 자기 애인이야 구급약품이야? 아, 무조건 자기지. 1등 가잖아? 헤어지자는 거야 그거 진짜로. 말도 안 돼. 진짜로. 고독한 것보다 낫다고요? 제가 10일 동안 말 안 해봤는데요. 아파가지고 생각보다 고독하지 않습니다. 집안에서도 집안 바닥에 머리카락이 몇 개 떨어져 있는지 세는 재미 쏠쏠하고요. 특히 무인도 가면요, 모래알 셀 거 많습니다. 죽을 때까지 세도 못 세요. 지나가는 나무 개수 세도 되고요. 나뭇잎 떨어지는 것도 세도 되고요. 지나가는 뭐 꽃게 지나가면은 그 괴롭혀도 되고요. 재밌는 게 많습니다. 고독하지 않아요. 후르츠 치킨, 친구도 똑같아요. 절교하려고 데리고 가는 거고, 저는 후르츠 치킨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요, 먹을 건 아니에요. 보세요. 비주얼 보세요. 확실히 먹을 건 아니에요. 이건 <laughs> 먹을 건 아닌데 색깔이 영롱하죠. 그 고운 모래사장에다가 이걸로 SOS를 친다고 생각해봐요. 지나가던 헬기가 이걸 못 볼까? 무조건 볼 수밖에 없어. 이 알록달록한 색감 누가 봐도 보인단 말이야. 특히 이게 빨초 빨초로 하면은 크리스마스 생각나고 수박 같은 것도 생각나가지고 사람들이 잘 볼 수가 있어요. 문제는 이제 치킨이니까 지나가던 막 생물들이 먹지 않을까 할 수 있겠지만 말했듯이 먹을 게 아니에요. <laughs> 이건 먹을 게 아니야. 그들도 걸러. 걸을 건 걸러. 그들도 맛은 알아요. 뭐가 맛있고 뭐가 맛없는지 안다고. SOS 용도로 확실히 좋습니다. 대나무 헬리콥터 2시간, 라면사리 10봉. 대나무 헬리콥터 넘사 아닌가? 내가 볼 땐 2시간이면 육지 도착할 것 같은데? <laughs> 대나무 헬리콥터 2시간이면 도박할만해. 잘해서 직진으로 <laughs> 날아가면 대륙 보일지 몰라. 아 진짜로 2시간이면 목숨 걸만해. 근데 라면사리 10봉보다 이게 이득인 게 뭐냐면요, 열대지방이면 야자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웬만해서 높아가지고 못 따는데 이 2시간이면 코코넛 300개 따! 아 진짜 코코넛 300개 따고 집 만들 수 있어. 코코넛으로 집 만들 수도 있어. 이거 2시간이면 코코넛 300개 넘게 땁니다. 효율성이 지려요. 높은 곳 올라가서 다 따면 돼. 안 그렇습니까? 코코넛이 뭐야? 열매도 있겠지. 열매도 따. 맹수가 쫓아와. 하늘 날아. 확실히 좋습니다. 와, 이건 무조건 소주 5병 아니야? 이거는 소주라고 보면 안 돼. 일종의 망각제. 내가 지금 처한 이 그지 같은 상황을 잊게 해주는 망각제. 그리고 전투력 상승, 힘 포션. 이거 힘 포션이에요. 용기 포션. 이거면 내가 호랑이 나와도 싸울 수 있어. 이 힘 포션 마시면은 제가 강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. 제가 호랑이랑 싸울 수도 있어. 용기 포션이에요. 용기 포션. 이게 그냥 소주로 보면 안 돼요. 그리고 무엇보다 무기야. 다 마시면은 여기 잡아. 거꾸로 잡아. 날 누가 이기겠어? 존나 세요. 둥기예요. 둥기. 깨지면 흉기고 안 깨지면 둥기예요. 지린다고 이거. 아니 이 소주가 넘산 게 뭔지 아세요? 소주는 이것도 포함하고 있어. 약품이야. 아플 때 술 취하면 안 아파요 님들. 술 취하면 아픈 줄 몰라요.
개가 된다고. 싸운 개가 될 수가 있었던. 아, 소주는 포션이야, 포션. 알코올 파워 지려요 님들. 그리고 무인도에서 웬만해서 다치면은 타박상 이런 것도 있겠지만 독이 강하지 않을까요? 버섯이다 하고 먹었다가 독 걸린다거나 지나가다가 뱀이 날 문다거나 그런 게 더 강하지 않을까요? 그걸 구급약품으로 치료할 수 있을까? 하지만 소주로는 소독이 된다 이 말이에요. 님들 뱀독 소주로 소독한다는 말 못 들어봤어요?
소주로 아무 문제 없는 소독이 가능하면 소독약이 왜 있겠습니까?
제가 그래서 의문이에요. 소독약은 왜 존재하나? 아플 때 그냥 편의점 가서 소주 한 병 사면 되는데. 아! 만 19세 미만을 위한 게 구급약품인 거네. 만 19세 이상은 다 소주 사지. 어린애들이 구급약품 사는 거야. 약국 가가지고. 19세 이상이면 소주 사죠. 소주와 가성비가 더 좋은데.
예예, 그냥 술 드십시오.
알겠어요. 약품. 아 정말. 아, 물 2리터 두 개면 4리터야. 4리터면 10일이 뭐야? 10일 충분히 마시겠다. 정말 극단의 상황이라면 2리터 마시고 소변도 받아가지고 정말 급박한 상황이라면 그렇게라도 살아남을 수 있겠죠. 근데 대나무 헬리콥터 물 사러 시내 나갔다 올 수 있어요. 얘는 사기야 그냥. <laughs> 왜 돌아오냐고요? 아, 10일간 일단 표류해야 되니까. 10일 전에 나가면 룰 위반이죠. 그러니까 갔다가 돌아는 와야지. 여행이냐고요? 10일 무인도 표류 정도면 여행이지 않을까요? 사실 내가 대나무 헬리콥터를 고르면은 10일 동안 여기서 안 쓴 다음에 이거 가지고 그대로 나간 다음에 정말 위급할 때마다 쓸 것 같아. 뭐하러 무인도에서 써. 아껴가지고 집 가져가지고.